크고 작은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
남자의 은밀한 사이즈는 바삭하나 연애는 젬병인 비뇨기과 전문의 신설.
그거 어떤 기분이야?
그 나이에 남들 하는 거 못하면 그것도 병이거든요.
매일 여자 속은 들여다보면서 정작 여자 맘은 하나도 모르는 철벽남 산부인과 전문의 성기.
아니, 괜찮습니다. 아니.
한 건물에 둥지를 튼 두 닥터들.
아이쿠야.
이만하죠?
지금 어딜 쳐다봐?
성생활에 불만족인 환자들을 서로 차지하기 위한 제로섬 게임이 시작된 가운데
노처녀가 그걸 알 리가 없지.
정작 이들의 진짜 문제는
내가 오늘 데이트가 있는 걸 깜빡했네.
낮에는 전문의요 밤에는 연애 불구자라는 사실.
저분이
비뇨기과인데요.
연애를 글로 배우고 줄곧 상상만 해본 탓에
굵은 게 좋아요? 아니면 긴 게 좋아요?
굵고 긴 게 좋겠죠. 연애 자신 없어요?
좀처럼 현실감 없는 이 연애 하자들은 과연 달콤 쌉싸름한 연애의 맛을 음미할 수 있을까요? 나 이런 얘기 되게 좋아해. 야한 얘기. 여자들이 기분이 좋나? 관음증이라는 게 있는 것 같은데 내 친구 홍성기 있는데 그러면 영화 연애의 맛이 성적 고민에 빠진 30대 남녀의 로맨스에 주목했다면 지난 2002년 개봉한 성장 영화 몽정기는 10대 중학생들의 발칙한 성적 욕구를 코믹발랄하게 그린 데 이어
아, 머리야.
섹시 코미디 색즉시공은 원초적 본능에 충실한 20대 대학생들의 화끈한 연애담으로 400만 관객을 흥분시켰죠. 그 흥행 계보를 잇기 위해 민망과 내숭을 내려놓고 몸을 사리지 않는 리얼 연기로 섹시 포텐을 터뜨리는 두 배우 오지호와 강예원.
되게 거침없이 연기하느라고 지호 선배님이 많이 도와주셨고요.
이런다고 해픈 여자로 보시면 안 돼요.
아니 저기 예뻐 보여요.
헤프게 터치하는 강예원의 손길에 속절없이 무너진 철벽남 오지호.
나도 놀래가지고. 가장 제 인생에서 민망한 때가 아니었나.
남의 병은 잘 고치면서 정작 본인들 연애엔 중환자 수준인 이들.
미안한 여자야.
저거 완전 또라이 아니야?
이 가련한 연애 고자들은 왜 하나같이 등잔 밑을 못 보냔 말이야.
만나봐. 혹시 알아? 네가 평생 찾아 헤매야 되는 인연일지?
한 번 보면 잊을 수 없는 연애의 맛이었습니다. 우리나라 영화 이런 19금 영화가 좋은 성적을 내려면은 성에 대한 관심과 그리고 이성에 대한 어떤 애정들 그리고 그것들을 이제 표출해 놓는 방식, 애매한 선을 타야 되는 거야. 보여줄 듯 안 보여줄 듯, 말해줄 듯 말 안 해줄 듯, 그런 매력, 그런 맛을 되게 잘 살렸던 것 같아요.